안녕하십니까. 곰맨 티비 투 야구놀자의 최민철입니다. 과연 우리 초코가 간식 딸기 두 개, 귤 두 개, 개껌, 요거를 어떤 거를 먼저 선택해서 먹을 것인가 하고 어떤 걸 먼저 선택해서 먹을 것인가 보세요. 초코, 어, 이거 먹, 먹, 기다리, 기다려야지. 기다리세요. 먹어. 아, <laughs> 개껌부터 선택을 하네요. 먹는 것도 어떻게 뒤로 들어서 먹나 저렇게. 앉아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리세요. 기다려야지, 기다려야지, 기다려야지. 다섯 시 거요. 하나, 둘, 셋. 기다리세요. 셋, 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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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넷 밖에 안 해. 오, 그렇게. 다섯. 뭐하냐? 앉아, 기다리세요. 거, 거기 왜 들어간대? 하나 써? 삐졌어? 삐진 거요? <laughs> 기다, 기다리라니까. 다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먹어. 하나씩 하나씩. 딸기 하나 챙겨갔네요. 다 먹었냐? 다 먹었잖아. 예. 야, 저거 뭐해? 아, 먹어. 먹어. 자, 희한합니다. <laughs> 뒤로 들어서 마지막으로 귤을 선택했네요. 희한한 놈이야. 없어. 쉬어. 여기까지 우리 초코의 간식 먹는 법입니다.